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영감 얻게 하소서.
명지대학교 배움의교회 새벽묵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 가득 넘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거듭 말하지만 아무도 나를 어리석은 사람으로 생각하지 마십시오. 그러나 여러분이 나를 어리석은 사람으로 생각하려거든 어리석은 사람으로 받아주어서 나도 좀 자랑하게 놓아두십시오. 지금 내가 하는 말은 주님의 지시를 따라 하는 말이 아니라 어리석음에 빠져서 자랑하기를 이렇게 장담하는 사람처럼 어리석게 하는 말입니다. 많은 사람이 육신의 일을 가지고 자랑하니 나도 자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어지간히도 슬기로운 사람들이라서 어리석은 사람들을 잘도 참아줍니다. 누가 여러분을 종으로 부려도, 누가 여러분을 잡아먹어도, 누가 여러분을 골려도, 누가 여러분을 얕보아도, 누가 여러분의 뺨을 때려도 여러분은 가만히 있습니다. 부끄럽지만 터놓고 말씀드립니다. 우리는 너무나 약해서 그렇게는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누가 감히 자랑을 하려고 하면 나도 감히 자랑해 보겠습니다. 내가 어리석은 말을 해보겠다는 말입니다. 그들이 히브리 사람입니까? 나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 사람입니까? 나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입니까? 나도 그렇습니다. 그들이 그리스도의 일꾼입니까? 내가 정신 나간 사람같이 말합니다마는 나는 더욱 그렇습니다. 나는 수고도 더 많이 하고 감옥살이도 더 많이 하고 매도 더 많이 맞고 여러 번 죽을 뻔하였습니다. 유대 사람들에게서 마흔에서 하나를 뺀 매를 맞은 것이 다섯 번이요, 채찍으로 맞은 것이 세 번이요, 돌로 맞은 것이 한 번이요, 파선을 당한 것이 세 번이요, 밤낮 꼬박 하루를 망망한 바다를 떠다녔습니다. 자주 여행하는 동안에는 강물의 위험과 강도의 위험과 동족의 위험과 이방 사람의 위험과 도시의 위험과 광야의 위험과 바다의 위험과 거짓 형제의 위험을 당하였습니다. 수고와 고역에 시달리고 여러 번 밤을 지새우고 주리고 목마르고 여러 번 굶고 추위에 떨고 헐벗었습니다. 그 밖의 것은 제쳐놓고서라도 모든 교회를 염려하는 염려가 날마다 내 마음을 누르고 있습니다. 누가 약해지면 나도 약해지지 않겠습니까? 누가 넘어지면 나도 애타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스펙은 영어로 specification 이라고 하는 말의 줄임말로 어떤 일을 하기 위해 필요한 능력과 경험을 일컫습니다. 취업을 하기 위해 스펙을 쌓는 젊은이들은 다양한 능력을 배양하고 경험의 폭을 넓히는 데 노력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취업의 문은 늘 높습니다. 취업률도 계속해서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습니다. 어떤 일이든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은 스펙을 갖췄음에도 불구하고 취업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스펙이 부족해서 그런 줄 알고 또 다른 영역에서 젊은이들은 스펙을 쌓습니다. 공든 탑이 무너질 소냐 애를 써보지만 젊은이들의 마음은 속절없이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젊은이들 사이에 좌절과 패배감이 깊이 자리를 하고 있고 실패의 결과를 무조건 자신의 무능으로 간주해버림으로써 자존감마저 잃어가고 있습니다. 혹자는 이러한 사회적인 분위기에 반감을 갖고 이러한 주장을 펼친 바가 있습니다. 스펙은 국가와 시장의 무능을 개인의 무능으로 만들어버린 꼼수다. 그러거나 말거나 여전히 젊은이들은 오늘도 스펙을 쌓느라 여념이 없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단순한 스펙을 통한 평가보다는 함께 일하고 또 함께 어울리고 싶은 사람들이 있어야 능률이 오르고 조직의, 조직의 분위기도 좋아진다고 해서 인간성이 좋고 마음이 따뜻한 사람들을 선호하는 분위기입니다. 백 점짜리 사원은 아니더라도 겸손하게 배울 줄 알고 어울릴 줄 아는 칠십 점짜리 사원을 더 선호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일본의 경영의 신이라고 일컬어지는 마쓰시타 고노스케 회장이 몸담았던 회사는 어, 인재 등용의 원칙에 있어서 초심을 잃지 않고 겸, 겸허한 마음으로 배우며 회사를 사랑할 줄 아는 사람, 자신보다는 팀을 생각하는 사람이라면 칠십 점짜리 인재라도 기꺼이 받아들였다고 합니다. 그러고 보면 스펙도 한철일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여전히 능력 중심의 스펙이 필요한 분야는 존재하겠지만 능력보다는 사람 중심의 경영을 하는 사람은 반드시 있게 마련이고 그러한 사회가 점점 돼가고 있는 실정이기 때문입니다. 아, 그렇다면 재능과 학문을 많이 가졌다고 해서 함부로 과시해서도 안 되겠지만 마음의 그릇을 넓히고 인격을 함양하는 일에 매진할 필요성도 크다 할 수 있겠습니다.
성경에서 바울만큼 스펙이 출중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의 서신서 곳곳에 보면 그가 학식으로나 혈통으로나 열심으로나 어느 것 하나 빠짐이 없기에 자신보다 더 잘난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 할 정도로 그러한 스펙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는 이 모든 것들을 그리스도를 위해 해로 여기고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어, 실제로 바울은 자신이 가야 할 그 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추천서도 거부를 한 적이 있습니다. 오로지 복음 안에서 성도들과 함께 했던 거짓 없는 삶의 경험과 기억들이 자신이 줄 수 있는 최고의 추천서로 여겼기 때문입니다. 이력서 한 줄을 쓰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 한 줄을 쓰기까지 보내왔던 삶의 내용이 더 중요하다고 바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바울이 스펙 가운데에 가장 가치 있게 여겼던 것은 고난을 통해 그리스도의 뜻을 아는 것이었습니다. 본문 이십삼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 바울은 복음을 위해 그가 당했던 고난과 희생적인 삶에 대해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당시 바울을 대적했던 사람들 가운데에는 자신들만큼 복음을 위해 고난을 당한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라며 소위 번데기 앞에서 주름을 잡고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자들을 염두에 두고 바울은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에서 어리석은 자들이 육신을 따라 자랑하니 나도 자랑하겠다며 그가 보낸 삶의 여정을 풀어놓는데 그 고난의 깊이와 두터움 그리고 삶의 무게가 보통의 사람들과는 차원이 다른 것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 두 가지는 복음을 위해 이만큼 애를 썼으면 그가 이제 다리 피고 쉴 만도 할 텐데 아직도 날마다 교회를 위해 염려하고 약하고 실족한 성도들을 생각하면 여전히 애를 태우고 있다는 것과, 그리고 또 하나는 자신의 능력과 또 자신의 업적을 자랑할 만도 할 텐데 그가 그렇게 살아온 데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있었고 능력이 있었을 뿐 자기 자신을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고 오로지 예수님만을 자랑하겠다는 그의 겸손함이었습니다. 명나라의 여곤이라는 사람이 조직의 리더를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누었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 재능이 있는 리더라고 해서 재장이라고 불렀습니다.
머리가 뛰어나고 재치가 있으며 스스로 명령과 지시를 내리고 관리와 통제를 반복하면서 조직을 성공적으로 통솔하는 리더 유형입니다. 두 번째는 현명한 리더라고 해서 현장입니다. 한마디로 캐스팅을 잘하는 리더이고 또 조직을 잘 꾸려나가는 데 있어서 누구에게 어떤 일을 맡기면 되는지, 당근과 채찍을 언제 사용하면 되는지 잘 아는 리더 유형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유형은 인격적으로 성숙한 리더인 덕장입니다. 자신은 지혜와 재능이 부족하더라도 주위에 지혜와 재능이 출중한 사람들을 포진하여 그들을 늘 도와주는 리더 유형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지혜와 재능이 출중한 사람들이 머리가 좋고 재능이 뛰어난 리더를 따르지 않고 인격적으로 성숙한 덕장을 따르고 그의 주변에 모여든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 여고는 이렇게 설명을 하였습니다. 덕장은 마음의 깊이, 두터움, 무게가 겸비되어 있기 때문인데 이 세 가지를 한마디로 말하면 자기 희생이다. 일류와 이류의 인물은 전체를 위해 자신을 얼마나 바칠 수 있는가 하는 도량의 크기에서 차이가 난다. 인류를 위해 십자가를 짊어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이라면 자신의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겠다며 평생을 자기 희생의 삶으로 살아온 바울은 결코 어리석은 지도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깊이와 두터움과 무게를 모두 지닌 자기 희생의 사람, 덕장이었습니다. 이것이 그가 가지고 있었던 스펙 가운데에 가장 훌륭한 스펙이었고 예수님께로부터 배운 스펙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러한 삶을 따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인류를 향한 섬김과 희생의 가치를 가장 고상한 것으로 여기며 사셨던 예수 그리스도와 사도 바울의 뜻을 따라 살기를 원합니다. 훌륭한 사람을 원하고 다양한 스펙을 가진 사람들을 찾는 능력 우선주의 시대에 사람을 아끼고 공동체를 사랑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외모가 아닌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심을 알아 겉보다는 속사람이, 외모보다는 중심을 더욱 키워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평생의 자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주, 나 항상 생명 주신 그 은혜를 마음에 새겨봅니다. 마음에 새겨봅니다. 예수님 그의 희생 기억할 때 자기 몸 버려 죽으신 주, 나 항상 생명 주신 그 은혜를 마음에 새겨봅니다. 마음에 새겨봅니다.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이제는 저 높은 곳에 앉으신 하늘과 땅에 왕 되신 주, 나 이제 놀라운 구원의 은혜 높여 찬양하리라. 높여 찬양하리라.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
감사드리리 주의 십자가 나의 친구 되신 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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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달리신 십자가를 내가 볼 때 주님의 자비 내 마음을 겸손케 해. 주께 감사하며 내 생명 주께 드리네.